특히 국민의 기본권을 해치는 제2요구권 행사는 삼권 분립을 훼손하고 헌법을 이탈하는 것임을 분명히 밝혀둡니다.
관례가 아니라 법대로 원구성을 할 수 있도록 국민의힘이 협조하기를 촉구합니다. 국민의힘에 묻습니다. 독재는 누가 합니까? 국회에서 통과된 법안을 대통령이 독단으로 거부하는 행위가 무한 반복되고 있는데 이게 바로 독재입니다.
22대 국회가 어제 첫 본회의를 열고 우원식 의원을 국회의장으로 선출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당이 안 들어왔죠.
네, 국회가 집권 여당 없이 야당만 단독 개헌한 건 헌정사상 처음입니다.
여당이 안 들어온 이유가 뭡니까?
상임위 협상이 결렬이 됐기 때문입니다.
자, 관련해서 어제 영상들이 쭉 나왔는데 우선 가장 인상적인 대목 하나는 우원식 의원을 국회의장으로 선출하기 위해서 임시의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최고 다선이 하게 되는데 임시로 최고 다선이 추미애 의원이기 때문에 추미애 의원이 우원식 의원을 국회의장으로 선출하는 절차에 임시의장 역할을 하고 내려오면서 악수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예, 굉장히 인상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우원식 의원이 국회법 제15조 제1항에 따라 국회의장으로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자, 상징적인 장면이었고 우원식 의장이 개원에 관련된 몇 가지 중요한 멘트를 했습니다.
국회가 할 일이 태산입니다. 개원을 늦출 수도 늦춰서도 안 됩니다. 원구성 그야말로 국회가 일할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준비를 이유로 정작 일할 시간을 까먹는다면 그 준비는 누구를 위한 것이고 무엇을 위해 하는 것입니까? 제2요구권 행사는 신중해야 합니다. 특히 국민의 기본권을 해치는 제2요구권 행사는 삼권 분립을 훼손하고 헌법을 이탈하는 것임을 분명히 밝혀둡니다. 법 취지를 훼손하고 우회하는 시행령도 안 됩니다. 남은 기간 밤샘을 하는 한이 있더라도 국회법이 정한 기한 6월 7일 그 자정까지 상임위 선임안을 제출해 주십시오. 필요하다면 국회의장도 함께 밤샘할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7일까지 끝내달라는 거죠. 박찬대 원내대표가 입장을 밝혀둔 게 있습니다.
오늘 제22대 국회의장단을 선출합니다. 국민의힘에서 본회의 불참도 검토한다는데 관례를 운운하면서 여야 합의로 만든 국회법조차 지키지 않겠다는 것은 몽리에 불과합니다.
관례가 그렇게 절대적인 기준이 되어야 할 정도로 중요하면 왜 법은 있고 선거는 왜 치르는 겁니까? 한 달이면 충분한 시간입니다. 더 이상 시간 끌 이유도 명분도 없습니다. 관례가 아니라 법대로 원구성을 할 수 있도록 국민의 힘이 협조하기를 촉구합니다.
여기 대해서 이제 의회 독재라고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도 입장을 밝혀뒀습니다.
의회 독재라는 국민의 힘에 한마디 하겠습니다. 민주적인 절차를 부정하고 통치자의 독단으로 행하는 정치가 독재라는 뜻입니다. 국회법을 따르지 말자고 주장하는 것은 민주적 절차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국민의 힘에 묻습니다. 독재는 누가 합니까? 민주적인 절차를 통해 국회에서 통과된 법안을 대통령이 독단으로 거부하는 행위가 무한 반복되고 있는데 이게 바로 독재입니다. 국민의 힘은 우리 말에도 맞지 않는 의회 독재 운운하기 전에 자신들이 민주적 절차를 부정하고 있다는 사실부터 인정하고 반성하십시오.
자, 의석수대로 한다면 11개는 민주당이, 7개는 국민의힘이 가져가는 게 의석수 비례에 맞는데, 현재 이제 법사위 운영이 과방위를 서로 포기할 수 없다고 결렬이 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국회에 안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자 국회의장이 내일까지 협상하고 원래 시한이 7일까지니까 협상 안 되면 그냥 7일 날 진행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11대 7이어야 비례가 맞는데 안 들어오면 18개 다 할 수도 있다라고 민주당이 이야기된 상황이니까, 보통은 이게 합의가 안 돼서 한 달, 두 달 개원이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민주당은 국민의힘이 안 들어오면 그냥 간다, 이런 입장인 것 같습니다. 어쩌면은 7일 하루 만에 원구성이 다 안 될 수는 있는데 그 다음에 주말이거든요. 그러면 아마 월요일 날 원구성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해 보고.